나는 더 이상 나약한 살인마가 아니다, 이제는.
아니
그렇지! 좋았어.
혹시 살인마 혹시 뭐예요?
네. 레디 하셨어요?
했어요. 아니 맵도 무작위 해줘야지. 왜?
잘 봐라, 이제.
<laughs>
나는 무적이다.
살인마 뭐예요? 빨리 얘기해봐요.
사, 살인마가 뭐든 이제 무적이다.
그러지?
응?
개 허접한 군단인데 저쪽 생각이 뭐지? 퍽이.
군단이 허접하다고요?
어. 내가 봤을 때 자기가 그 이걸 했다는 얘기는 사지 못했던 퍽을 바로 써먹겠다는 뜻이고, 그러면 지금 직접 퍽을 끼지 않았을까?
무슨 소리? 잘 지켜보세요. 그렇게 앉아서 기어가다가 잡히지 말고. 어?
이 자식아, 나 먼저 뛰어가야지. 너 먼저 뛰어가.
여기서, 어?
아니
알짱알짱 대지 말고.
뭐지? 뭐지? 저 자신감 뭐지?
내가 그래서 빨리 들어오라고 했지.
그러니까 뭐 뭐지? 뭐
지켜보시죠. 무슨 일이 일어나나.
무슨 무슨 군단을 시켜하고 있어. 저렇게 무시무시하게 날 노려보고 있어. 이 압박감. 뭔가 준비한 게 있는데?
그럼 그런 것도 없이 내가 지금 이러겠어요? 지켜보시죠.
근데 외관은 똑같은데? 사용자 정의 게임을 했다는 거는 뭔가 모든 준비와 능력을 한번 시험해 보겠다는 거고, 그럼 뭔가 틀릴 수 있다는 건데.
그렇게 발전기를 킬 때가 아닐 텐데. 그렇게 가만히, 어? 지금 발전기를 킬 때가 아니다, 이 말이야.
아! 날라차기 하는 거 봐, 저. 왜 이래? 왜 이래?
응?
뭔지 모르지만 움직이면 좋은데?
아우!
<laughs> 이럴 줄 알았어.
어?
나는 더 이상 나약한 살인마가 아니다, 이제는.
아니, 항상 나약했잖아. 아이, 아이, 어, 뭐야? 동생이 대신해주고 있는 건가? 왜 이렇게 안 속지?
이제 더 이상 이런 나약한 살인마가 아니다.
<laughs> 아, 느낌이 이상한데? 전혀 꿀리고 있지 않아. 아!
이럴 줄 알았다.
이게 뭐, 뭐야? 뭐, 뭐, 지금 뭐냐?
아주 메롱이다. 그렇게
아니, 뭔가, 뭔가 있어. 아니, 아니, 바로.
지켜보시죠.
뭐지?
그렇지. 좋았어. 그렇게 탈출을 하는 거야. 이렇게 손전등을 쓰고 쳐맞는 거지.
좋았어. 아니야, 손전등으로 압박해. 저 진정한 살인마를 욕하지 마.
응? 그렇지.
뭔가 느낌이 이상해. 느낌은 뭔가 리챔은 자기 뜻대로 되어가고 있다는 그런 느낌이야.
음, 매우 좋아, 지금. 자, 빨리 구출해라. 빨리 빨리 구출을 해.
뭔가 구출하긴 할 건데.
빨리 가서 구해줘.
네.
왜 안 구해? 그렇지! 좋았어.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좋았어.
구출하라니. 이게 살인마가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잖아.
야!
지금 터칠 때가 아니 미친놈아.
자, 또 가서 구해줘. 빨리 빨리. 자, 빨리 구해줘라. 빨리 구해라.
아까 아까 그,
응? 빨리 구해주라고, 쟤.
뭐지? 아니 구할 구할 건데.
빨리 빨리 왜 안 구해? 빨리 가서 구해. 그렇지.
어? 아니 뭔가 느낌이 이상해. 어 뭐야?
빨리 가서 구해.
저 멍청한 새끼 체크도 못 눌러서 죽은 거야?
내가 빨리 구하라 했지. 열심히 사람들을 살리고 다녀야 될 것이야. 지금 이거 돌릴 때 아니라고! 빨리 사람 구하라고 했지, 내가.
어 어떻게 알았어?
자, 사람을 열심히 구하지 않으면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될 것이다. 곧 구하게 될 것이다.
<laughs> 고라닌데 이 정도면 예언?
자, 이제 구해야 될걸. 뭐야, 승천이야?
<laughs> 뭔가 뭔가를 준비하고 있어.
그럼. 자, 얘를 살려주지 않으면
네네.
비참한 최후를 맞이할 것이다. 뭐라고요?
뭔가를 노
자, 와서 구하십시오.
진짜 구해도 됩니까?
예,
죽이는 거 아니에요?
예, 구하세요, 빨리.
알겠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구해, 빨리.
에이 캠핑하고 있잖아요.
아니야, 안 잡을 거니까 빨리 해.
캠핑하는데 어떻게 구해요?
아, 빨리 가, 구해요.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어? 혼이 담긴 구라. 응?
빨리 구하라고.
아니, 아니, 아니 이게 뭔가 대화가 이상해.
왜 이렇게 느려?
살인마와 생존자 대화가 뭔가 이상
빨리 구하라 했지, 내가.
알았어. 아니 그걸 하려고.
이상하다. 아, 빨리 구했어야지.
그래? 뭔가 게이지가 있구나.
이제 봐주지 않아.
뭔가 게이지가 다 찼구나?
지금 얘 걸면 이제 죽음이잖아.
아니요. 한 번 더 버텨요.
더 있어요? 그래?
네.
그럼 가서 한 번 더 걸지 뭐.
<laughs> 뭐야 뭐야 이 살인마 뭐야 도대체. <laughs> 뭔가 뭔가 자신의 목적 목적이 있어.
아, 이 자식 어디 갔어?
<laughs>
얌전히 안 이렇게 기어가네, 아주. 자, 빨리 와서 구하세요. 예. 빨리 안 구하면 잡으러 간다.
캠핑하고 있잖아요. 캠핑 안 하면 갈게요.
안 해! 빨리 와요. 안 잡아. 응. 빨리!
뭐가 이게 <laughs>
빨리, 빨리.
진짜 진짜
안 한다고요.
알았어요.
이렇게 뻥치고 안 오네?
<laughs> 뻥치고 안 오다녀. 그럼 뛰어가도 돼요?
예. 안 오면 나 잡으러 간다.
아니 이게 걸음이 느려요. 생존자는.
뛰라고요, 뛰라고.
<laughs> 뛰고 있어요 지금. 뛰고 있어요.
빨리! 쟤 죽어!
아. 아니 그게 아니라 멀어.
어?
죽었잖아!
아니 봐봐라. 난 난
안 되겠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진짜 뛰었어.
용서할 수 없어.
진짜 뛰었어. 뭔가, 뭔가 지금 뜻대로 안 돼서 열이 받은 건 알겠는데. <laughs> 뜻대 나
<laughs> 용서할 수 없네. 비상탈출구 닫고!
어? 아니 여기가 어딨어요?
응, 내가 빨리빨리 구하라고 했지.
생각
<laughs>
이럴 거면은 이럴 거면 열쇠를 갖고 다니겠어 이럴 거면. 에이 빡 도는 리챔이다. 빡 도는 리챔이다. <laughs> 어우.
내가, 어, 애들 빨리빨리 살려주라고 했지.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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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혼자만 자꾸 그렇게 군단을 무시해?
그냥 그거 어.
전멸을 내가 보여주겠어!
아! 아니, 아니. 내가 봤을 때 정상이 아니야.
응? 자, 뭐야, 여기 왜 없어?
<laughs>
뭐야? 뭐야, 왜 없... 여기서 안 죽었는데?
<laughs> <laughs>
갈고리 생길 때까지. 어차피 죽겠다. 시간 없어서. <laughs>
아 뭐야. 나 나
근데 시간이 없어, 어차피.
나 불굴도 썼네.
<clears throat> 내가, 어?
몸이 <laughs> 뭐 무슨 살인마.
빨리빨리 애들 살려주라 했지. 이 욕심쟁이의 최후야. 이 욕심쟁이 최후.
솔직히
이 다음엔 살려야 할 것이야. 안 그러면 굉장히 후회할걸.
살리 <laughs> 알았어요. 살릴게요. 살릴게요. 아니 까마귀 둥지 말고 풀숲 이
에. 응. <laughs> 뭐, 뭐, 보고 하는데 안 하고.
<laughs>